안 돼! 미친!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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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! 사 대 사라. 야, 니가, 니가 이기겠다, 방캔. 나 데빌 보스턴. 삼빠 클래스. 바나나 쳐드세요, 아저씨들. 드세요, 아저씨들. 자, 폭탄 한 대 맞아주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, 여러분. 아, 아, 나 떨어졌어. 아, 미친.
안 돼, 이대로 끝날 순 없어.
흐어. 한 대 바나나 맞았어. 안 돼, 안 돼. 이거 뭐야? 어, 내 바짝 뒤로 따라오고 있어. 짱인데.
안 돼, 오지마. 아!
나이스! 나 망치 애 죽였어. 간다. 이야. 올 일 등. 야, 커피 어디 있어? <laughs> 커피 어디 있어?